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가복음 8장 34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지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우리 10장 32절 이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세 번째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자신 부인하고 자기의 몫에 십자가 지고 따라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에 대해서 이제 세 번째 제자들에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신 것이지요. 그런데 이 제자들은요, 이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길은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올려드리는 것, 그게 바로 십자가의 길이요, 예수님을 믿고 따라 나아가는 믿음의 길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니까 특별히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부탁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께 부탁하는 거 꼭 좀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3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얼마나 충성 봉사했습니까? 거기에 대한 대가를 얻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좌우편에 우리를 좀 앉혀달라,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좌우편에 앉혀달라라고 하는 이들의 부탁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여러분들 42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 좌우편에 앉아달라라고 하는 이 야고보와 요한의 부탁은 어떤 개념을 가지고 하는 것인가? 42절 보면은 우리 한번 찾아서 같이 읽을까요? 42절. 자, 시작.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아멘. 예, 이렇게 되고 싶어서, 예, 권력을 잡은 고관 대작이 되어가지고, 예, 세상에서 그 권세를 부리고 누리고 부귀영화를 자기 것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마음이 가득해서 예수님 찾아와 이렇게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알게 된 나머지 10명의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너희들이 뭔데? 예. 그러면서 서로 투닥하면서 싸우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즉 12명 제자 모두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모습이 무엇이어야 되는지 제대로 하나도 알고 있지 못하다고 하는 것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잘 보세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무엇이다라고 하는 걸 분명히 알려주셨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한다면, 특별히 그 예수님의 말씀을 자기의 욕망과 자기 어떤 욕심을 가지고서 탁 듣게 된다면 말씀을 정말 엉뚱하게 이해하게 되고 엉뚱하게 이해했으니 거기에 걸맞는 엉뚱한 것을 요구하는 인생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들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들도 예수님 말씀을 내 욕망과 내가 어떻게 되고 싶어하는 그런 것만 생각하면서 말씀을 턱 듣게 되면 예수님 말씀의 진실을 오해하게 되고 그 오해한 것에 따라서 잘못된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해하지 않는 신앙이 되어야 되죠. 말씀을 바로 듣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말씀을 바로 따라갈 수 있고 신실하게 신앙생활에 나아가는 크리스찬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우리 주신 말씀에 35절, 37절 말씀을 읽습니다. 36절은 읽지 않고 35, 37만 읽습니다. 자, 35절 찾으셨죠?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37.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입니다. 형제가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 사실은 큰 은혜지요. 감사할 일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목적이 따로 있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됩니다. 예, 좌우편에 예수님의 제자로서 큰 권세를 차지하는 그 자리에 오르고 싶은 욕망이 있었던 것이죠. 물론 예수님 부르셨을 때 순수하게 출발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아는 그 깊이가 사실은 깊어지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의 모습들, 사람들로부터 인기받는 모습들, 특별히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면 막 끌을 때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끌어다가 억지로 왕을 시키려고 하지 않았었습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예수님을 잘 따라다니면 나도 뭔가 얻을 수 있는 큰 것이 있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 욕망이 점점 커져 나아가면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무엇인지 알려주시고 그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제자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셨지만 그 예수님 말씀의 진리를 제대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오로지 어디에만 권력을 얻는 일, 자기가 원하는 그런 것들을 내 것으로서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 가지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런 왜곡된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이제 마지막 발걸음을 옮기시는데, 십자가를 향해서 고난의 길을 향해서 걸어가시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리 차지하기 위해서 싸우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예수님을 통해서 나를 위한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는 욕심이 앞서면, 그 욕심이 앞서면 말씀을 듣고도 자기 편한 대로 잘못 이해하고 해석하게 됩니다. 자기 욕심이 앞서면 말씀의 진리가 가려져 버리게 되고 그 자기의 욕심을 통해서 말씀의 진리를 잘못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그 주님의 말씀은 무슨 수단이 되는 거예요? 내 욕망, 내 얻고 싶은 것을 얻는 수단으로 우리 주님의 생명의 말씀이 격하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신앙생활에 나아갈 때 내 욕심이 말씀보다 앞서 나아가지 아니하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12장 23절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올 것이다가 아니에요. 왔도다. 근데 이 왔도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현장이 어떤 현장인지 아십니까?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사람들이 마음을 먹고 결단을 하고 예수님을 향해서 막 사람들을 보낼 그때입니다. 이제 저들의 손에 내가 잡혀 죽는구나 라고 하는 걸 예수님 직감하시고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즉 영광 얻는 때는 어떤 때예요? 예수님 죽으시는 때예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때가 예수님 영광을 얻는 때다라고 하는 거지요. 이 말씀의 의미, 예수님 영광 받으시는 그때는 곧 예수님의 수난의 때요, 십자가에 높이 달려 죽으시는 죽음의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광 얻을 때가 가까이 왔다라고 이렇게 탁 해석을 해버리니까 제자들은 어때? 마음이 급해지지요. 죽기 전에 예수님으로부터 확답을 받아야겠다. 무슨 확답? 한 자리에 주신다는 확답. 그러기 때문에 자기들의 잘못된 욕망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말씀의 진의, 진짜 의미가 왜곡되고 왜곡되니 그 말씀을 순종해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여기서 여실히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모습이 제자들에게 다 있었기 때문에 마가복음 14장 50절 보면은요, 예수님 잡히셨을 때 12명의 제자들 한 명도 남지 않고 다 도망쳐 버렸다라고 정확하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한 자리 차지하고 싶었는데 그 기대가 와르르 무너지니까 더 이상 기대할 게 없잖아요. 나 목숨 살아야겠다. 걸음아 나 살려라. 도망쳐버리고 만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 옆자리는 가보지도 못하고 무너져버리는 인생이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내 욕망으로 하나님 말씀, 주님의 말씀, 주시는 성경 말씀을 곡해해서 받아들이면 이런 인생으로 끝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비전과 내 욕망을 잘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내 욕망을 비전이라고 잘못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비전을 통해서 내가 높아지려고 한다면 그것은 욕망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비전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는 일에 나는 헌신합니다. 나는 그것을 위해서 쓰임받는 도구에 불과합니다라고 하는 분명한 자기 고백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지요. 교회에 있어서도 섬김과 또 직분을 맡아 나아가는 그 모든 일에, 이렇게 낮아짐의 자세가 우리에게 그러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잘 기억하면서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 나아가는, 그래요. 우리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혹시 제자들의 모습이 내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으로부터 얻고자 했던 것을 얻지 못할 때 때로는 우리는 화를 내지 않는지, 때로는 실망하고 그러기 때문에 시험 들었다 말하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등한히 하기도 하고, 때로는 겉으로는 믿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는 그런 이중인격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신실한 믿음의 사람, 자기의 욕망은 예수님과 함께 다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예수님을 향한 순전한 믿음으로 주님만 따라 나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순전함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 우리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 주님 우리들의 삶에 필요한 것을 아시고 공급해 주시는 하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로 승리하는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